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8월 26일 오후 12시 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주말 동안 제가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챙겨간다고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자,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날짜 보이시죠? 8월 24일. 자, 앱토스 14%, 하이파이 8%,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이어 제로 13%, 누적 35%가 넘는 수익 여러분들께 바로 안겨드렸습니다. 자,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지난주 영상과 정보방에서 제가 타점 잡아드렸었던 그래비티, 앱토스, 바운스 토큰, 센티넬 프로토콜, 레이어 제로 등등 제가 추천드렸던 이 코인들 전부 다 단기 급등 쏴주었죠. 이 외에도 더 많은 급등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들은 전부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기꾼들처럼 제가 비용 요구 일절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준다고 해도 제가 안 받아요. 자, 영상 시청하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정보방 무료로 빨리 입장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세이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폭등 가능성 굉장히 어마어마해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 보시게 되시면 8월 초 꾸준한 하락에 나와주었다가 다시금 여기 보이는 이 해당 매물대 저항을 돌파를 해주고 박스권 안쪽으로 안착해준 모습입니다. 8월 중순경에 이렇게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와주었지만 돌파에 실패하면서 다시금 추가 이탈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굉장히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 보이시죠? 이 거래량들이 돌아와 주면서 폭발적으로 이 강력했던 저항대를 뚫고 시원하게 안착까지 해준 모습입니다. 심지어 이 저항으로 작용했던 부분이 이제는 지지로 손바뀜 나와주면서 지금은 추가 반등까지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여기 매물대 돌파가 나온 이후에는 곧바로 다음 매물대까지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장 여기 7월 중순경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앞으로 엄청난 폭등의 밑거름이 될 막대한 이 매수 거래량 뒷받침되고 있는 지금 다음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찬스가 되는 거라는 겁니다. 자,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무려 24%에 가까운 폭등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가기에 매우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러한 정확한 근거와 철저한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뭐라 했어요? 이 레이어제로 분명 폭등 나와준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이렇게 폭등 나와주었습니다. 단 3일 만에 무려 21% 수익 안겨드렸어요. 급등 나온 종목들의 수익 전부 인증해드렸죠. 그리고 이 모든 타점들은 전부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누구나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돈 한 푼 안 받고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에게 제가 바라는 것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금요일 영상은 세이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